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는 남밀양 IC와 밀양 IC에서 대략 25분 거리, 그리고 창원과 밀양을 연결하는 수산다리에서 15분 거리, 개통 예정인 서밀양 IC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밀양시 초동면 덕산리 소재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1048제곱미터 317평이며 포근한 땅의 기운과 전망 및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초동면 덕산리 소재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전원주택 및 주말농장 용도로 아주 적합한 땅으로 사료가 되며 지목도로와 그리고 마을 뒤쪽 포근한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초동의 명산인 덕대산 자락이 감싸고 있는 마을로 뒤쪽으로 산이 감싸고 앞쪽으로 탁 트여 있는 초동면 덕산리 소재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네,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평당 38만원, 전체 금액 1억 2,046만원입니다.